강아지는 짖습니다. 관심을 끄는 것을 보고 짖기도 하고요. 또 자신이 원하는 것을 말하기 위해 짖기도 합니다. 때로는요, 정말 아무런 이유 없이 짖기도 합니다. 사실 강아지가 짖는 것은요, 정도가 심하더라도 정상 행동인데요. 우리가 이때 뭐 조용히 해, 혹은 안 돼, 혹은 멈춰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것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강아지가 짖을 때 덩달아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것이 과연 도움이 될까요? 저는 수의사 윤쌤이고요. 오늘은요, 강아지가 짖을 때 소리를 치는 것이 강아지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고요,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덜 짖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부분의, 심지어 베테랑 보호자님 분들조차도요, 짖고 있는 강아지에게 뭐 조용히 해, 혹은 짖지마 이렇게 뭐 소리를 치신 적은 다들 한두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효과가 있었나요? 아마 대부분은요, 효과가 없었거나 있다고 하더라도 일시적인 반응만 얻었을 뿐일 겁니다. 강아지가 짖을 때요, 우리도 흥분하여 화를 내버리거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같이 소리를 질러버리면은요, 일부의 강아지는요, 주인도 흥분하여 함께 짖는구나, 나는 더 크게 짖어야지 하면서 낙천적으로 생각하기도 하고요. 대부분의 강아지는요, 내가 흥분하여 지르는 소리에 겁을 먹고 일시적으로 꼬리를 말고 모든 하던 행동을 멈춰버리는 소심한 반응을 보이는 강아지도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이요, 짖지 말라고 조용히 하라고 소리를 같이 치는 것은요, 강아지에게 어떤 경우에도 뭐 도움이 된다거나 혹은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우리 사람에겐 습관과 같은 거라 자신도 모르게 소리를 질러버리고 강아지는 큰 소리에 잠시 놀라서 겁을 먹고 짖는 것을 멈추게 되니까 우리는요, 이것이 잘 통하는 줄 알고 짖을 때마다 소리를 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요, 강아지는 짖지 말라는 언어를 알아듣는 것이 아니고 주인이 화가 났다, 주인이 무섭다, 아, 왜 나한테 화를 내고 그러지? 이렇게 하면서 혼란스러워할 뿐입니다. 짖는 문제가 오히려 악화가 되고요, 또 여러분과 강아지의 신뢰 관계마저 점차 깨어지게 되는 겁니다. 강아지가 짖는다는 것은요, 무언가에 흥분했다는 의미입니다. 이 흥분도는요, 뭐 공포심이나 불안감에 자극을 받으면은요, 점점 더 흥분도가 올라가는 이러한 효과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요, 결국은 더 크게, 더 오래 짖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강아지가 짖는다고요, 영장류인 우리 인간이 흥분하여서 더 크게 소리를 친다는 것 자체가 좀 어이없는 일이긴 합니다. 그렇지 않은가요? 그럼 어떻게 해볼까요? 우선 짖지 말라고 말할 때의 단어를요, 일정한 음색과 크기로 말해봅니다. 절대 소리치지 마시고요, 그만, 혹은 안 돼, 혹은 짖지마 등 일정한 하나의 단어를 정해봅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짖을 때 정해놓은 그 단어를 적당한 음색과 크기로 말하고요, 작은 간식을 눈앞에서 흔들어줍니다. 이때 간식은요, 작은 것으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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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가 좋아하는 간식이 좋습니다. 자신이 흥분했다는 사실을 잃어버리고 단숨에 주의를 돌리며 집중을 할 수 있는 굉장히 맛난 간식을 앞에서 흔드는 겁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짖는 것을 멈추고요, 간식을 쳐다보면은요, 간식을 주고 머리를 쓰다듬으며 잘했다라면서 폭풍 칭찬을 해줍니다. 정말 단순하죠? 별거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여기서 세 가지를 했습니다. 강아지에게 짖는 것을 멈추란 신호인 그만이란 단어를 말해줬고요. 강아지가 짖는 것을 아주 멋지게 멈추게 했으며 강아지가 짖는 것을 멈추자 간식이란 보상을 통해서 짖는 것을 멈춘 행동을 강화시켜준 겁니다. 별거 아닌 단순한 동작 하나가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해버린 거죠. 이 훈련은요, 굉장히 단순해 보여도 지속적으로 짖을 때마다 꾸준히 몇 달 하다 보면은요, 멈춰란 단어에 바로 짖는 것을 멈추며 간식을 기대하며 여러분을 쳐다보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는요, 꼭 굳이 간식을 안 주더라도 그냥 칭찬만으로 마무리하셔도 충분해집니다. 이 멈춰 혹은 짖지마 훈련이 조금 더 빠르게 성공하려면은요, 강아지가 흥분해서 짖을 때 멈춰란 말을 한 후에 간식에 바로 집중할 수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흥분해가지고 내가 뭐 무슨 말을 하건 간식을 흔들건 쳐다보기 힘든 상태거나 이미 눈이 뒤집혀가지고 막 짖고 있다 그러면요, 아예 시도조차 하셔서는 안 됩니다. 작은 간식으로 충분히 주의를 끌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경우에만 그만이란 말을 크지 않게 일정한 톤으로 말한 뒤 간식을 흔들어서 주의를 돌리고 짖는 것을 멈추고 간식을 쳐다보면 바로 간식을 주며 폭풍 칭찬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만이란 명령어와 간식을 일치시켜서 그만이란 말은 곧 간식을 준다고 기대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엔 강아지가 짖는 것을 멈추면은요, 바로 간식을 줍니다. 그 후에 시간을 조금씩 늦춰봅니다. 짖는 것을 멈추면 삼 초 후에 간식을 줍니다. 다음엔 오 초 후에 줘봅니다. 그러다 보면은요, 삼십 초를 지나서 일 분 이상을 안 짖고 나를 쳐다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요, 흥분이 완전히 가라앉고 자신이 무엇 때문에 짖기 시작했는지를 까먹게 되면은요, 그때 간식을 주셔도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간식 주는 간격을 늘려주는 거죠. 가만히 있다가 흥분이 가라앉을 때까지요. 이 훈련은요, 일주일에 오에서 십 회 정도로 세 달 정도를 꾸준히 해보시면은요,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상당히 어려운 훈련 중에 하나에 들어갑니다. 짖지마 훈련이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힘든 훈련 중 하나인 이유는요, 짖는다는 것은요, 강아지의 정상 행동이며 본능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부의 소리나 자극 혹은 원하는 것 혹은 낯선 침입자를 경계하고 짖어서 쫓는 것은요, 강아지의 정상 본능이고요. 이 정상 본능을 억누르는 것은요, 힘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강아지의 품종에 따라 이 훈련은 굉장히 힘들 수도 있고 또 수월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뭐 토이 브리드의 뭐 실내견이나 아니면 레트리버 같은 개는요, 조용히 추적하는 개들이죠. 이런 개는 굉장히 쉬울 수도 있습니다. 쉘티나 보더콜리나 진돗개나 시바나 포인터, 달마시안 같은 목양견이나 사냥개나 혹은 집을 지키는 번견 종류 같은 짖는다는 본성이 발달된 강아지는요, 이 훈련이 굉장히 힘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사람과 평화롭게 함께 공존하여 살기 위해서는요, 때로는 본능을 조금 억누르고 조용히 지내야만 하는 법도 배워야만 합니다. 힘들어도 꾸준하게 해보세요. 그만큼의 보상은 확실합니다. 강아지가 창가에서 혹은 현관문에서 짖기 시작할 때 내가 그만이라고 작은 소리로 말하면은요, 바로 짖는 것을 멈추고 내게 달려와서 간식이나 칭찬을 바라는 강아지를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 정도면 충분히 해볼 만한 훈련 아닌가요? 오늘은요, 강아지에게 짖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효과가 있는지, 그렇다면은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